하나님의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불가승의 참여함을 저여 버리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앞에 내용하고 연결됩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내용과 관련돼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말하고자 하는 게 어, 사람이 듣기에 좋은 말, 지혜롭다 하는 말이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고 싶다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어, 알지 않기로 작정했답니다. 그 이 장 이 절에. 그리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 어, 말씀을 전할 때나 또 이 편지 쓸 때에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랍니다. 왜냐? 혹시나 어, 바울 자신의 말, 혹은 자신의 지혜로 편지를 쓰거나 설교할까봐 어, 성령으로, 성령의 지혜로 말하려고 두렵고 떨린 마음이었다 합니다. 이제 이런 걸 보면 목사를 비롯해서 교회 성도들은 이 교회 생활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저도 이 교회 목사로 이력이 나가지고 익숙한 채로 뭐 생각 없이 목회할까봐 나름 뭐 자신을 돌아볼 때가 많습니다. 매주 설교하고 매일 설교하죠. 이게 그냥 뭐 익숙해져 가지고 설교하는가 싶어요. 근데 그 매번 설교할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아니면 설교하는 힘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러니하죠. 편한 마음으로 하면 설교가 힘이 없어요. 근데 그렇게 편하지 않은 어떤 부담감을 가지고 준비하고 어, 설교하면 오히려 설교가 힘이 생겨요. 하나님의 일은 사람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힘으로만 되기 때문이에요. 그걸 이 낮고 낮은 못나고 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지혜로 하려면 엎드려야죠. 엎드려 죄사함도 받고 성령을 받고 성령을 따라가야죠. 성령으로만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다 하잖아요. 마치 명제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 아무나 하지 못한다. 그런 말씀 아니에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양심적으로 살고 열심히 살고 뭐 인류를 위해서 이바지하고 교회를 위해서 이바지할 마음이 있다 해도 그거는 사람의 말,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의 일은 완전히 결이 다르답니다. 방향이 달라요. 하나님의 일은 하면 할수록 야곱의 사닥다리처럼 하나님과 가까워져요. 근데 사람의 일은 나름 열심히 하고 양심적으로 해도 하면 할수록 그냥 땅속으로 꺼져버려요. 그러니 하나님의 일하고 사람의 일은 천지 차이다. 자, 이걸 우리가 미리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 됩시다. 그 유대인들이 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을 죽였느냐? 자, 이 아이러니를 아셔야 돼요. 나름 성경을 잘 안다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거의 매일 예배해요. 거의 매일 예배도 하고, 그리고 금식도 자주 하고, 또 나름 어, 하나님을 믿는 그 열심, 열심 어린 봉사도 있고요. 근데 이들이 예수님을 죽인 요 사건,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의 정체가 나타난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데도 알고 보면 이들의 정체가 세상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알아보죠. 근데 겉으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것처럼 보이는데 알고 보면 예수님을 죽인 세상 사람이에요. 세상의 영을 받아. 그 세상의 영이 성경에서는 마귀라고 반복해서 말씀해요. 헤롯 왕이나 빌라도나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나 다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일반 민중들의 유대 백성들도 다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이거요, 대중에게 휩쓸려 가면 안 되고요. 지도자의 말에 그냥 따르면 안 되고요. 정신을 딱 차려서 예수님을 집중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 예수님을 집중하는 이 마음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 이게 성령이에요. 성령이 그렇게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성령 받으라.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가 아버지가 죽, 죽으면서 얘들아 뭘 하라 하면 나름 아버지 유언이다 하죠. 지키려고 하죠. 청개구리도 아버지 유언 지키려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 올라가시면서 하신 말씀 성령 받으라. 왜 성령 받으라 하셨을까? 왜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을까? 이 문제를 좀 생각해야 돼요.
근데 이런 문제를 생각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거는 직분이 뭐든 간에 하나님의 일을 한 사람은 아니고 그냥, 그냥 세상 사람이죠. 이 교회 안에 교회 직분을 가졌지만 세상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가, 교회 안에서도 이제 아, 비판의 소리 나오고 교회 밖에서도 교회에 대해서 가벼워 보죠. 뭐 교회가 교회 같지 않다 뭐 이런 말을 하죠. 근데 이거는 그 교회가 자초한, 그래서 우리 자신이 이 시대에 교회가 놓여져 있는 좌표에 보고 반성할 것 반성해야 돼요. 그것도 뭐 남의 교회 혹은 남 보고 야 당신 뭐 조심해, 당신 뭐 주제를 알아 이러면 안 되고요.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있죠. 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는다고. 베드로가 그런 말을 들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천국의 열쇠를 받은 사람인데. 똑같이 우리도 천국을 이제 받은 사람이에요. 천국을 받은 사람인데 우리도 똑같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거라. 천국의 열쇠를 가졌는데 아이러니하게 마귀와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아이러니 아십니까? 내가 방금 천국 열쇠를 받았다. 그런데 지금 마귀, 마귀가 되어 있다. 거예요. 이런 아이러니를 알지 못하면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항상 마귀처럼 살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 마귀와, 마귀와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 열심히고 양심적이고 뭘 한다 해도 마귀 같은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사람 되지 마세요. 나 이 교회 그 목사로서 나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된다는 게 싫어요. 나 그냥 싫어요. 그리고 뭐 교회가 성장이 빨리 안 되고 내가 욕을 먹어도 아, 감수하고 나 그런 사람 나오는 거 싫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나 되는 것도 싫어요. 음, 성경에서 우리에게 제시하는 바 이런 부분 백 퍼센트 우리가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이런 거죠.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것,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것. 그런 마음을 함께 공유하고 공감하면서 동일한 부지런함으로 가는 것. 이제 이게 교회다움이라 여겨요. 성령을 받으면 이런 그 마음이 항상 안에 이렇게 솟아나요. 샘물이, 어, 물이 솟아나듯이 이런 마음이 계속 솟아나요. 뭐 안 좋은 상황이 돼가지고 아이 그만두자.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러시나. 그런 시비 안 걸어요. 잘 못 걸어요. 하나님을 좀 알면 하나님이 나를 죽이신다 해도 하나님께 시비를 못 걸어요. 왜냐?
하나님이시니까. 그 나를 사랑하시는데, 진심으로 사랑하시는데, 아, 내가 죽을 때가 되었구나. 아, 내가 가난할 때가 되었구나. 그렇게 받아들여요. 죽고 싶진 않아요. 가난하고 싶지 않아. 건강하고 싶고 부자 되고 싶고 오래 살고 싶고. 그런데 하나님이 뭐 다 빼앗아가면 그냥 빼앗긴 대로 살려고 해요. 왜냐? 하나님을 아니까. 성령 받은 사람은 사는 게 그래서 달라요. 다를 수밖에. 아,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하고 살아가는 길이 달라요. 그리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항상 달라요. 달라. 예를 들어서 같이 예배를 해도 달라요. 같이 부엌에서 봉사를 해도 달라요. 같이 뭐 교회 학교 교사를 해도 달라요. 왜 다른가? 그 다름을 알기 때문에 달라요. 오늘 본문에 분별이라는 말씀이 많아요. 판단. 성령, 하나님의 영, 지혜 이렇게 나오면 분별, 판단과 관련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 정의 이런 거는 하나님의 판결과 관련돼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옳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옳음. 하나님의 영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거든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한다. 성령도 성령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늘 헤아리신대요. 우리 예수님이 살아 어, 사역을 하실 때 어떻게 하셨나 봐요. 예수님도요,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셨어요. 안 피곤하셨을까? 피곤하셨어요. 뭐 예수님이 출근을 하시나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예수님 출근하셨어요. 어디에? 동네마다 출근하셨어요. 그래서 말씀, 말씀 전하신다고 밥을 먹을 겨를도 없으셨답니다. 예수님 그렇게 바쁘시고 힘드신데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셨대요. 왜 기도하실까요? 하나님의 아들이면 가만히 있어도 지식에 차고 넘칠 것 같은데 아니요. 우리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을 묻기 위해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했어요. 그래서 아빠, 아빠 했어요. 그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뭐라 기도하셨는가 봐요. 아바, 아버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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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잔이 물러가기를. 그걸 밤새도록 하셨대요. 성령이 통달하시니라, 뭐 가만히 다 성령이 다 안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성령도 추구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추구하신 거예요. 하물며 우리는 어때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까요?
제가 목사가 된 지 그래도 수십 년인데 목사인데도 아직 허접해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엎드려서 기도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또 기다려야 되고 또 그러면서도요 제가 어, 오류가 많아요. 오류가 많다고요. 하나님 감춰주셔서 제가 이 목사하고 있지. 다 드러내서 다 소문냈으면 저 끝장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감춰주시는. 근데 하나, 하나 멈추지 않아야 하는 거는 그럼에도 하나님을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이 통달하시느니라 이 말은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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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그가 서칭한다고 그러죠. 그 단어예요, 이게. 뭔가 찾아서 어, 다니는 거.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그걸 알기 위해서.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연애와 결혼. 우리 청년들 연애, 결혼. 그냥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막 그런 걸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좀 물어보세요. 그리고 원래 기질 가지지 말고, 아, 나 원래 기질이 이래. 그 기질을 가져가니까 아직도 혼자지. 안 그래요. 그 기질 같은 거 따지지 말고 하나님 뜻을 따져서 하나님 뜻이라 하면 그냥 가서 그냥 도끼로 찍어가지고 결혼을 하자 하고 결혼해야지. 아, 나 기질이 어떻고 저떻고 하면 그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죠. 믿는 사람은 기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거죠. 그죠? 그럼 하나님의 뜻이 주어지면 야곱 보세요. 야곱 아버지 속에서 그렇게 축복권 가져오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아버지가 다시 불러요. 오라. 그래놓고는 대놓고 이제 축복을 해요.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니까 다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그 뜻을 놔두고 내 뜻대로 한다. 그러면 디데이가 가까울수록 어, 믿음이 뒤틀려요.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초기에는 예수님을 잘 따라다녔어요. 그리고 뭐 이 동네 저 동네 가서 복음을 전하라니까 복음도 전하고 귀신도 쫓고 병도 고치고 잘 해냈어요. 근데 십자가 가까이 가니까 십자가 가까이 가니까 이 제자들이요 좀 이상해졌어요. 그 제자들끼리 서로가 싸우면서 누가 더 믿음이 좋니, 누가 성경시험 점수가 좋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라. 그리고는 아, 예수님이 왕이 되면 뭐, 뭐 누구는 뭐 무슨 자리에 앉고 뭐 하, 그, 그런 거예요. 혹은 뭐 천국에서 누가 큰가 이런 거 재고요. 그러면서 예수님 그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가고 없어졌어요.
디데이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성령이 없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은 비틀려 버려요. 그래서 그 디데이 가까울수록 믿음 챙기세요. 디데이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성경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많은 부분이 바로 이 시대를 두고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이 시대를, 이 시대를. 천년전이에요. 어, 뭐 오백 년 전 종교개혁 시대 아니면 중세 시대, 이 시대보다는 그 시대는 그냥 한 구절로 퉁치고 요한계시록 보세요. 이 마지막 시대에 대한 말씀이 훨씬 많아요. 우리가 그 시대에 살고 있어요. 성도님들, 우리가 성경에서 특별히 지정하는 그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의 믿음이 특별하지 않으면 이 시대를 감당하지 못해요. 이 시대에 감당 못해요. 그냥 교회만 다니면 예수쟁이 소리는 듣겠죠. 근데 예수의 사람은 아니죠. 요한계시록을 읽은 것처럼 예수의 사람은 하나님의 종으로 인침을 받고, 그리고 흰옷을 입고, 그리고 살아가는데 이건 곡식으로 자람이 있더라 하는 겁니다. 세상에 뭐라도 먹고 살 길이 없다 하고 가지고 있는 거 빼앗길지라도, 혹은 사로잡히고 목숨을 빼앗길지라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 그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끝내십니다. 세상이, 세상 사람이 우리를 끝내지 못하니까 이 세상의 사람들, 세상의 어, 시스템 너무 겁내지 마세요. 성도님들, 마음을 다부지게 먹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도 하고 뭐 왔다 갔다가 뭐 예배 뭐 안 하려면 안 할 수도 있고 하는 이 편한 시대에 지금 살고 있어요. 사실은 예수님 오신다고 하는 징조들이 이미 그냥 여기저기 다 나타나고 있는데도 우리는 지금 좀 산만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인 것 같지 않나요? 성경의 일곱인의 이야기가 지금 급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태풍의 눈에 있는 것처럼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건 잘 몰라. 근데 지금 내 형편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이 마지막의 바람들을 보고 하나님이 일으키신 그 일들을 통해서 아, 이제 끝날 때가 되었다. 그 엔드 타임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아, 어떻게 살아야 하나 우리의 삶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보고 뭐 흰 옷 입고 와가지고 기도하고 밤새도록 기도하고 돈 바쳐라 뭐 몸 바쳐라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알고 보면 이 교회 교회 생활 좀 편한 편입니다.
몰라서 그렇지 돈 내는 것도 이 교회 여러분도 헌금도 별 뭐 부담이 없고 뭐 이거 뭐 느끼기 나름이죠, 그죠? 뭐 교회 봉사하는 것도 그렇고. 근데 마음 긴장하지 않으면 안 돼요. 마음 긴장해야 돼요. 그리고 어, 이 믿음의 삶도 그렇지만 그냥 우리 인생은 사실은 긴장을 하면서 사는 게 맞아요. 왜냐? 그냥 우리 자신이 그냥 온전하지 않은 거라. 실수, 오류투성인 거라. 근데 이런 우리가 그냥 막 편하게 살면 내 인생도 넘어지지만 남도 힘들게 해요. 그래서 진짜 이 양심적이면 나 자신이 내가 좀 추스려야 돼요. 좀 감정 조절하고요. 말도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돈도 좀 버는 것도 좀 옳게 벌고요. 돈 쓰는 것도 좀 인색하지 말고 이게 필요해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 제가 긴장을 놓아버리고 그냥 이제 살면 이제 계산이, 내 계산이 되는 거죠. 성도님들. 하나님의 영으로 분별하는 거는 내 계산을 놓아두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거예요. 그 뜻에 맡겨야 분별이 되고 판단이 되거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싶습니다. 깊고 깊은 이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말씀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권면 부탁드립니다.
무슨 이렇게 착한 질문이 다 있어요. 음, 그 부모님들, 어, 그 어린 아들이 어떻게 하면 어, 부모 마음을 시원하게 하겠어요? 이제 그 유치원 혹은 초등학교 다니는 애가 엄마 아빠 자기 용돈 아껴가지고 엄마 아빠 용돈을 주면 시원하겠어요? 우리 이연이에게 용돈을 바래요? 어떻게 하면 이연이가 아빠 마음을 시원하게 할까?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고.
그리고 어, 엄마 아빠가 이야기하면 예 하고, 야단치면 잘못했어요 하고, 음, 이게 제일 시원하죠. 근데 그 예언이가 밥도 잘 안 먹고 야단치면 엄마, 엄마 또 잘못하잖아. 이렇게 나오면, 그러면서 엄마 내가 용돈 모았는데 엄마 뭐 필요해요? 그러면 엄마 마음이 어떨까요? 이상하게 무겁죠. 어, 아, 아이가 이상해지는구나. 어쩌다 이렇게 됐지. 그렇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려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싶다 할 때에 어, 아버지 하나님께 뭘 하려고 하는 것보다 어, 아버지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어, 그걸 먼저 하세요. 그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성경을 많이 읽으셔야 돼요. 이거 성경 지식을 위해서 읽는 게 아니고, 이제 어른이 되면 성경의 내용을 알려고 해야 돼요. 성경 내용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참 무슨 마음인지를 아셔야 돼요. 이제 제가, 제가 교회 생활에서 어떤 전환점이 된 게 성경 읽기였어요. 목사, 뭐 설교, 성경 공부 이런 것보다 어, 설교, 그 성경 읽으면서, 그래서 제가 설교하는 내용도 사실 거기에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 성경을 읽고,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어, 평소 때 기도가 잘 안 나오죠. 뭐 어쩌겠어요. 기도가 안 나오는 거. 억지로 하면 마음이 힘들어요. 근데 문제가 있으면 기도를 하세요. 그럴 때는 억지로라도 하세요. 문제가 있으면 나와서 기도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무슨 마음인가 그걸 아셔야 돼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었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마음 아십니까? 알아요? 그 마음을 아는 게 우선이에요. 내가 여러분에게 뭘 해라, 뭘 해라 이런 것보다 그 마음을 여러분 알아줬으면 싶은 거예요. 그리고 설교를 잘 들으라 할 때 설교하는 저의 마음을, 의도를 알아달라, 그 말이죠.
그래야 이제 마음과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가 돼야 그래야 사건이 터지죠. 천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세요. 근데 구원의 사건은 말씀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과 함께 우리가 믿음으로 따라야 구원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셔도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있어야 됐던 거라. 예수님의 죽음이. 이 구원 문제는, 그리고 우리가 인생이 믿음으로 산다는 거는, 아, 이거는 특별한 사건이에요. 정말 특별한 사건이라. 이거는 진짜, 어, 우리가 만약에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그래서 천국에서는 막 잔치를 벌인다 그러죠. 그만큼 큰 사건이라. 한 사람이 구원받으면 하늘에서 천국 천사들이 막 축하하고 막 노래를 부르고 할렐루야 한다 그러죠. 그만큼 큰 사건, 어려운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나를 향한 마음을 내가 아는 게 좋아요. 어, 알 때에, 알 때에 예수님의 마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내가 알게 돼요. 그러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데 아버지 아버지 하는데요, 마음이 그냥 따뜻하고요. 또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예수님 이름을 부를 때에 마음이 뜨거워져요. 나를 위해 죽은 뜨거운 피를 흘리신 분이라. 어, 내 마음이 뜨겁지 않겠어요. 네, 이런 그 깊고 깊은 이 마음을 가지고 해서 말씀 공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길은 성경 잘 읽으세요. 그리고 어, 설교가 보세요. 주일에 하죠. 수요일, 금요일에 새벽에 하죠. 보면 성경 전체에 걸쳐 있어요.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 적어도요, 적어도 설교하는 그 본문, 그 텍스트가 있죠. 이사야, 사무엘상, 또 누가복음, 이렇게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관련되는 또 어, 다른 책들. 적어도 어, 이 텍스트가 되는 이 부분의 책은 여러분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부분 전체가, 적어도 전체가 여러분 마음에 와야 돼요. 성도님들, 마음은 단편적이지 않은 거 아시죠? 마음은 단편적이지 않아요. 감정은 딱 단편적이에요. 마음은 맥락이에요. 이 성경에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고 싶다 아니에요. 이 하나님의 마음 배우는 거예요. 내가 잠시 기도해가 뜨거워지는 그 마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성경에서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거는 말씀의 맥락을 가져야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려요. 성경에서 이 성경의 맥락을 내가 가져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마음이란 게 단편적으로 잠시에, 잠시 친절하고 감정적으로 동화돼 가지고 그렇게 마음 하나 되는 거 아니거든요. 마음은 스토리예요, 스토리. 보세요. 결혼 보세요. 결혼, 여러분 결혼하기 전에 뭐 다른 여자, 다른 남자하고 연애도 했잖아요. 근데 이 여자, 이 남자가 결혼하는 이유가 뭐냐? 이 여자와 이 남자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그죠? 전에 뜨겁게 사랑한 여자, 남자 있었어도 그 스토리가 끝나버린 거죠. 근데 이 여자, 이 남자 결혼해줄 때는 스토리를 가진 거라. 이 스토리를 가지는 게 이게, 이게 믿음이에요. 특히나 마지막 때는, 마지막 때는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의 스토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미 스토리는 있잖아요. 하나님의 스토리는 이미 진행 중이에요. 아이엔지라. 이 진행 중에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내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여러분이 선택을 해야 돼요. 성령을 받음, 받아야 되는 이유가 그 스토리 속에 끊임없이 들어가게 하는 그 동기부여를 성령이 주세요. 계속해서 성령이 계속 줘요. 몸은 힘들고 마음이 힘들고 돈도 없어도 그 들어갈 수 있는 동기부여를 계속 해서 그 하나님의 그 이야기, 그 흐름 속에 있게 만들어요. 근데 성령이 없으면 내가 내 열심으로 한번 하려고는 해도 어떤, 어떤 일이 터지면, 어, 나도 모르게 그냥 나와버려요. 내가 감당을 못해요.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는 아무나 감당 못해요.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감당하지 아무나 감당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네, 뭐 권면을 딱 잘라 뭐 이렇게 말씀을 못 들어서 미안한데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이 은혜를